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전국에 있는 호텔, 모텔 매매 전문 모텔 황제입니다. 예, 저는 이제 전국에 있는 숙박업소 있지 않습니까? 네, 숙박업소만 전문적으로 현재 중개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인터넷 검색창에 모텔 황제 검색하시면은요, 모텔 황제 블로그를 입장하실 수 있겠고요. 전국에 분포되어 있는 호텔, 모텔 매매 물건 100% 실물 위주로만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제 부동산 법률 상담, 특히 모텔, 호텔에 관련된 법률 상담과 또 세무 관련 내용도 제가 꾸준히 포스팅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많이 방문하셔서 좋은 정보 함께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얼마 전에도 9.13 부동산 대책이 나왔지 않습니까? 네, 그 대책에 대해서도 법률 위주로 개정된 법률안과 현대 개정되기 전의 법률안을 비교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9차례에 걸쳐서 제가 유튜브에 올려놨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고요. 많은 도움이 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무 상담도 제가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특히 양도세, 상속세, 증여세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요, 모텔 황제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요. 비과세 내지는 절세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 말씀드릴 내용은요, 호텔 매매 물건이고요. 호텔 매매 물건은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기본적인 사항 외에는 별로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현장에 가셔서 이제 임장 활동을 통해서 한번 보셔야 되는데요. 가장 기본적으로 말씀드릴 내용은요, 서울 종로구에 있는 물건이고요. 해당 물건은 118234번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2013년, 2013년 11월 7일 날 사용 승인 받으셨고, 지하 2층부터 지상 10층까지 형성되어 있고요. 대지 면적 140평, 연면적 892평, 그렇죠? 매가는 217억, 직영 중이고요. 매가는 조정이 가능합니다. 최대 융자 150억, 현재 융자 130억, 실인수가에 67억이고요. 월 매출 2억 2천만 원씩 꾸준히 형성되는 호텔입니다. 매출이 2억 2천이면 괜찮죠? 네. 객실수 81개, 주차 대수 30대, 당연히 일반 상업지역이고요. 공시지가 한 평당 4,112만 3,965원에 해당되는 물건입니다. 종로구에 입지하고 있는 호텔 물건에 대해서 여러분들 궁금한 사항은요, 모텔 황제에게 연락 주시면 상담과 함께 같이 임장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해당 매매 호텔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히려 이제 서울에 있는 호텔 같은 경우는요, 지방에 계시는 자산가 분들이 매매를 많이 하십니다. 예, 의외로 많이 하세요. 지방에 계시는 자산가 분들이 서울에 있는 호텔을 좀 많이 선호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서울에서 거주하시는, 네, 손님보다도 지방에 거주하시는 손님을 모시고, 예, 매매하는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지방에 계시는 분이신데, 부산에 계시는 분이신데, 네, 비서하고 기사하고 같이 올라오셔서, 네, 2박 3일 동안, 2박 3일 동안 사모님께서 같이 저와 함께 임장 활동을 하시면서 서울에 있는 호텔을 강남부터 시작해서, 네, 종로까지 싹 한번 보셨는데요. 조만간 좋은 소식이 한번 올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방에 계시는 자산가 분들이 상당히 재력도 좋으시고, 또 매너도 좋으시고, 또 해당 물건에 대해서 호감을 많이 가지고 계셔가지고요. 아주 꼼꼼하게 많이 질문을 하시는 거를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지방에 계시는 우리 그 자산가 분들께서 조금 호감이 갈 수 있는 그런 모텔이다라고 좀 평가가 되는 물건이고요. 참고로 저는 여러분들 광화문 포시즌 중개법인이라고 들어보셨죠? 네. 광화문, 네, 포시즌, 네, 중개법인에서 현재 근무하고 있고요. 저희 대표님 따로 계시고, 네, 사장님 따로 계시고, 이제 저도 이제 직원인데요. 예, 제가, 예, 장영환, 예, 이사입니다. 이사고요. 블로그 네임명이, 네, 모텔 황제입니다. 모텔 황제. 블로그 네임명이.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당신 밤의 황제 아니야? 라고 이렇게 장난도 치시는데요. 예, 저는 모텔 황제입니다. 예, 그래서 모텔에 대해서는, 예, 제가 황제입니다. 호텔, 모텔에 대해서는요. 그래서 저희 직원분들이 한 108명 정도 되십니다. 108명. 최대 이제 수용 인원은 한 120명까지도 이제 수용이 되는 그런 사무실인데요. 예, 그래서 이 직원분들이 같이 이제 숙박업에 대해서 이제 중개 업무에 임하고 있는데요. 보통 이제 숙박업은 여러분들 이제 임대 중개가 있고요. 이제 매매 중개가 있지 않습니까? 네, 매매 중개가 있고 크게 나눠 봤을 때 그럼 종류는 여러분들 호텔부터, 네, 호텔, 모텔도 있고요. 네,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펜션도 있고요. 예, 게스트하우스도 있고요.
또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호스텔 같은 경우도 있고요. 레지던트 같은 숙박업소도 있고요. 그래서 상당히 종류가 많은데요. 어떤 분들은 호스텔이 뭐 하는 데입니까? 호빠 애들이 자는 모텔인가요? <laughs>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호스텔 같은 경우 이제 청소년들이 이제 숙박하는 숙박업소죠. 그래서 종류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임대 물건이 나오면 임대, 호텔 임대, 모텔 임대, 펜션 임대 이렇게 쭉쭉 하고요. 매매도 역시 호텔 매매, 모텔 매매, 펜션 매매 이렇게 해서 중개 업무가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이제 모텔 황제, 저는 이제 매매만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호텔, 모텔, 이 두 가지만 이제 전문적으로 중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직원분들이 이제 임대 같은 경우는요. 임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중개를 하냐면, 임대 중개는 이제 모두가 108명이 모두 이제 공유를 합니다. 공유. 모두 전 직원이 공유를 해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임대 물건이 나오면 이렇게 A4지 있지 않습니까? A4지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이제 반으로 나눠서 A4지 한 장에 이제 매매 물건 두 개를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108명이면은 54장이죠. 54장을 카피를 해서 이제 전 직원에게 이제 배포를 하는 거죠. 전 직원에게. 그러면 배포하는 직원이 이제 물건 담당 직원이 되고요. 그 물건을 받은 직원들이 이제 주 고객층, 자기 손님이 있지 않습니까? 자기 손님에 맞는 부합하는 물건이다 싶으면 그 직원이 이제 손님 담당, 손님 담당 이렇게 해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공동 중개를 하는 거죠. 공동 중개. 그래서 이제 계약이 체결이 됐다. 갑이 있고 을이 있고 계약이 체결이 됐다. 임대 같은 경우 임대인, 임차인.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중개 알선을 해서, 중개 알선을 해서 이제 계약이 이제 체결이 되면은 이제 저희가 손을 벌리죠. 아, 임대인 사장님, 임차인 사장님, 정당하게 중개 보수를 청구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중개 보수를 청구하면 담당 물건과 물건 직원분하고 손님 담당 직원하고 이제 50대 50으로 이제 분배를 하는 거죠. 50대 50으로 분배하는데 일정한 부분은 우리가 회사에다 입금을 시킵니다. 그래야 회사도 이제 운영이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런 체계로 다, 숙박업소, 그리고 대형 상가 전문 부동산, 프랜차이즈 전문 부동산 많이 있지 않습니까? 구조는 다 똑같습니다. 이러한 구조로 다 중개를 하고요. 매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만약에 현재 매도인께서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예, 매수인에게. 그러면 1차적으로 매도인께서 이제 모텔 황제에게 문의 전화를 하겠죠. 예, 제 물건 좀 팔아주세요 라고 이제 문의를 하십니다. 그러면 이제 모텔 황제가 이제 권리 분석 들어가고요. 물건 분석 들어가고요. 예, 지역 분석 들어가고요. 네, 매출 분석, 분석할 게 많습니다, 여러분들. 매출 분석, 예, 이제 미래 가치도 이제 분석을 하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시장 분석도 해야 되겠죠. 예, 시장 분석, 시장성 분석도 합니다. 시장성 분석. 예, 이렇게 많은 분석을 합니다. 이런 분석을 통해서 정당한, 매도인이 원하는 호가가 이게 정당한 가격인지 먼저 이렇게 분석을 통해서 호가가 너무 높다. 그러면 이제 조정이 들어가겠죠. 호가를 좀 낮춰 주십시오. 그래서 일정한 호가를 가지고 이제 예비 매수인에게 이제 저희가 이제 알선을 하는 거죠. 네, 알선을 해서 그래서 어느 적정한 가격이 형성되는 시점에 적정한 밀당을 하지 않습니까? 예, 적정한 가격이 형성되는 시점에 이제 계약이 이제 체결되는 거죠. 매매 계약이. 네. 그런데 이제 매매 물건은요, 여러분들 모텔 황제가 매매 물건을 다른 이제 직원들도 마찬가지고 매매 물건은 이렇게 <clears throat> 공유를 하지 않습니다. 매매 물건은 공유를 하지 않아요. 공유를 하게 되면 의중이 떼중이 전부 다 실수요자가 아닌 손님들도 가셔가지고 막 머리 아프게 막 합니다. 터무니없이 막 매가를 조정하려고 그러고요. 그래서 이렇게 공유를 하게 되면 매매가 계약이 체결될 확률이 오히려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직원 중에 모텔 황제하고 호흡이 잘 맞는 직원이 있어요. 네, 그 직원하고만 아주 비밀스럽게 이렇게 매매를 진행하죠. 예, 다른 3자, 제3자 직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 매매 물건이 나오면 공유는 한 90% 이상은 전체적인 공유를 하지 않고요. 예, 개인적으로 이렇게 친분이 있는 직원들, 그 다음에 손님이 많은 직원들, 예, 이렇게 해서 물건을 이제 일부만 공유를 하는 거죠. 일부만. 그렇게 해서 이제 매매를 진행하고 매매 계약이 체결이 되면 우리가 일정한 수수료를 받으면 회사에 또 일정한 금액을 입금을 시키죠. 네. 입금을 시킨 나머지를 가지고 n분의 1로 이제 들어가는 거죠. n분의 1로. 회사에 입금을 시켜야 회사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경비가 많이 지출이 되니까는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전문 중개회사는요, 부동산 전문 중개회사는 꼭 숙박업소가 아니더라도 뭐 상가든 뭐 프랜차이즈든 뭐 고시원이든 뭐가 됐든지 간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중개가 이루어진다. 네, 이렇게 손님들이 좀 많이 궁금해 하셔서 이번 기회에 모텔 황제가 이렇게 중개가 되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제 저희 어머니가 모텔 한 15년 이상 운영을 했습니다. 15년 이상. 저희 아버지가 저희 초등학교 4학년 때 돌아가셔가지고 저희 어머니가 저희 사남매를 모텔을 운영하시면서 다 키우셨거든요. 예, 그래서 저도 역시 모텔을 한 10년 넘게 운영을 했었고요. 네, 현재는 이제 중개 업무만 임하고 있는데 이 모텔을 한 운영을 했던 이 경험이 모텔 중개 시장에서 모텔을 전문적으로 중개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됩니다, 여러분들. 왜냐하면 이 모텔은 특수한 상권이거든요. 특수한 상권이고요. 경우의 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손님이 한 팀이 들어오면은요, 손님이 남녀가 이렇게 한 팀이 들어오면은 이 손님이 경우의 수가 너무너무 많아요. 예. 이 손님이 클레임이 걸리는 경우도 다양하게 걸리고요. 예. 진상도 가지가지입니다. 아주. 예, 손님들이 또 매너가 좋은 손님도 굉장히 많지만, 그래서 이 모텔 같은 경우는요, 다른 상가하고 틀리게 모텔 같은 경우는 자본력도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경험도 있어야 됩니다. 경험 없이 모텔을 자본만 가지고 운영했다가는 여러분들 큰 수익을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예비 창업자 여러분들께서는 누차 모텔 황제가 강조하지만 창업을 하기 이전 시점이 이후 시점보다 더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한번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소급해서 이게 원인 무효로 하기가 어렵거든요. 매매 계약이라는 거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텔을 창업하고자 하시는 우리 예비 창업자 여러분들께서는요, 조금 더 충분한 시간을 가지시고 모텔을 분석하는 요령도 좀 많이 배우시고요. 임장활동도 어떻게 하는지 방법도 좀 배우시고, 그렇게 해서 본인에게 요건에 부합하는 모텔을 꼭 계약을 체결해야만이 여러분들이 수익도 창출할 수 있고 향후에 처분 시에도 조금 더 유리한 시점에서 처분할 수 있겠다. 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예전에는요, 모텔이 대출도 많이 나왔습니다. 대출도. 그래서 아니, 모텔 하나 사지 뭐 그랬었어요. 모텔 하나 사지. 예. 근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요즘에는요, 자기 자본이 없으면 절대 모텔을 취득할 수 없는 세상이 왔어요. 가장 큰 거는 여러분들 이제 감정가 대비 대출금이 예전에는 이게 대출금이 많이 나왔거든요, 모텔이. 근데 지금은요, 감정가도 낮게 책정이 되기 때문에 감정가가 낮다는 거는 그만큼 대출금도 낮게 책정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대출금이 낮다는 거는요, 상대적으로 자기 자본, 현금성 자기 자본이 많이 있어야만이 모텔을 매매할 수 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모텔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전부 자산가십니다. 자산가. 보시면은 대출금이 막 오버되게 나오는 모텔이 없어요. 예전에는 많이 있었거든요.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경기가 많이 안 좋다고 그러죠. 오늘 제가 이 동영상을 촬영하는 날이요. 네, 10월 오늘 9일입니다. 9일. 10월 9일, 네, 저녁 10시 지금 15분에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데요. 아직 저녁도 못 먹었습니다. 빨리 촬영하고 이제 저녁 먹어야 됩니다. 이제 저녁 먹으러 가야 되고요. 오늘 촬영하면은 이제 제가 이제 편집을 해서 오늘 10월 8일이네요. 8일. 이제 내일 이제 한글날 여러분들께 이제 유튜브에 제가 각종 사이트에 이제 올릴 건데요. 지금 작년 있지 않습니까? 2017년 10월 달하고 현재 2018년 10월 달하고 비교했을 때요. 이때가 매물이 더 많이 나왔습니다. 이때가. 지금은 매물이 그때에 비해서는 매물이 잘 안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매물이 안 나온다는 거는요, 그만큼 수익이 있다는 거죠. 수익이 있으니까 처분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임대든 매매든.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에 이제 매스컴에서 시끄럽게 하는데요. 대출 규제, 그 다음에 보유세 강화, 재산세라든지, 종부세, 보유세 강화, 그 다음에 양도소득세, 절세 강화, 규제를 강화한다는 거죠. 장기보유 특별공제 이런 부분이거든요. 근데 거의 이런 부분은요, 전부 다 이제 95%는요, 전부 95% 정도는 전부 이제 주택에 해당됩니다. 여러분들 주택, 주택. 여러분들이 크게 부동산을 보실 때 주택과 이제 비주택으로 한번 구분해서 보실 필요가 있겠는데요. 예. 비주택에는 이제 제일 대표적인 게 이제 상가, 토지가 있겠죠. 예, 토지. 상가 중에 이제 호텔이나 이제 모텔이 포함되는 건데요. 이 대출 규제도 이제 주택에 대해서 대출을 규제를 많이 한다는 거지 비주택에 대해서 규제를 많이 한다는 건 아니에요. 상대적으로 여러분들. 그래서 은행에 대출금이 이렇게 나오면은요, 이만큼은 주택에 대출을 하고 이만큼은 이제 비주택 상가나 토지에 대해서 이제 대출을 해주는데요. 요즘에 지점장들 전화 많이 옵니다. 돈 좀 많이 써라고. 왜 그렇죠? 주택에 대해서 규제가 강화가 되기 때문에 은행에서는 대출금을 많이 해주면서 이자 수익률을 창출을 하는 게 은행이지 않습니까? 그럼 대출금을 많이 해줘야 되는데 주택에 대해서 대출이 규제가 많이 들어가니까 상대적으로 상가나 토지에다가 대출금을 많이 여기다 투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은행 입장에서는 투자죠. 수익을 창출해야 되니까는요. 그렇죠? 예. 그런데 요즘에 여러분들 경매시장에 나오는 물건 한번 보세요. 경매시장. 경매시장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물건이 뭡니까? 여러분들 주택이죠. 주택. 주택. 그 다음에 뭡니까? 상가. 주택 다음에 토지. 예, 임야. 예. 그 다음에 전답 과수원. 예. 맨 마지막이 뭡니까? 상가, 상가. 예. 왜 그렇죠? 주택은 여러분들 여기에서 내가 주택을 매수하면은 시세 차익은 누릴 수 있어도 여기에서 보유 기간 동안 수익이 창출이 됩니까? 물론 이제 월세 같은 걸 받아서 소형 오피스텔이나 도시형 생활주택을 이제 분양을 받으셔가지고 소액으로 이제 월세를 받는 그 수익형 부동산이 있는데요. 이 상가만큼 수익이 나질 않죠, 주택이. 그렇죠? 네, 그래서 주택은 수익이 없기 때문에요. 수익이 나와야 뭐 이자도 주고, 네? 세금도 내고 그렇지 않습니까? 토지 보유 기간 동안 수익이 나옵니까? 계속 세금만 부어야 됩니다. 세금만. 향후에 이게 개발이 됐을 때, 지목이 변경이 됐을 때, 또는 맹지가 건축행위를 할 수 있는 토지로 전환이 됐을 때, 나대지로 전환이 됐을 때, 이럴 때 가치가 상승이 돼서 처분 시에 시세 차익을 누리는 것 뿐이지 보유 기간 동안에 수익을 창출하는 건 거의 상가가 유일합니다. 예.
이 상가 중에서도 수익률이 높은 게 뭡니까? 네, 호텔, 모텔이죠. 호텔, 모텔. 그렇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경매시장에 많이 안 나와요, 여러분들. 어떤 경우가 나오느냐, 호텔, 모텔이 경매시장에 나왔다. 이런 경우는요, 초보 창업자가 모텔을 운영을 했습니다. 갑자기 하루에 현금만 해도 막 100만원, 150만원 쉽게 나와요. 카드는 빼고. 그럼 딱 돈 쓰기 좋은 돈이거든요. 예, 이 돈으로, 예, 외제차 사고요. 외제차 사고. 그 다음에 뭐 합니까? 예, 술 마시죠? 예. 그 다음에 뭡니까? 술을 먹으면 여자가 있죠? 예. 그럼 질리거든요. 예. 위가 빵꾸 나고 술 더 이상 못 먹어요. 그럼 뭐를 합니까? 이제 노름을 해요. 노름을. 예. 노름을 합니다. 이런 행위를 하기 때문에 이게 경매 물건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네, 그래서 모텔 황제가 예비 창업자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에 또 강조하는 부분이 뭐가 있냐면, 예, 자산 관리를 잘 하시라, 현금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세금은 거의, 세금은 보유 기간 동안에 맨 마지막에 세금을 내지 않습니까? 예. 세금은 선불 개념이 아니에요. 후불 개념이죠. 그렇죠? 예. 막 퍼서 쓰다가 세금 낼 때 되면 돈이 없거든요. 어떻게 됩니까? 경매 넘어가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모텔이나 호텔은요, 이러한 경우에 이게 경매시장에 많이 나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잘 나오지도 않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경우가 외외적으로 있다면 너무 무리하게 사업을 확장해서 모텔 하다 보니까 돈이 되거든요. 현재 유동성, 환금성 리스크에 빠졌는데 불구하고 또 다른 모텔을 B모텔, C모텔, D모텔, E모텔 계속 신축행위를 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하나 무너지면 계속 무너지는 거죠. 도미노 현상으로. 예, 이런 착각에 빠져서 모텔이 수익이 좋으니까 이런 유동성 리스크에 빠져서 환금성 리스크에 빠져서 경매로 나오는 경우는 있으나 이 수익이 창출이 안 돼가지고 이자 낼 돈도 없을 정도로 세금을 못 낼 정도로 매출이 올라오지 않아서 경매시장에 나오는 물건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말씀드리는 게 수익률도 좋지만 한편으로는 리스크도 크다. 어떤 리스크가 있느냐? 경우의 수가 많기 때문에 예비 창업자 여러분들은 창업을 하시기 전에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권리 분석, 물건 분석, 임장 활동을 통해서 또 어떻게 능력 있는 중개인을 꼭 만나셔가지고 그분과 같이 상담도 하시고 법률 상담도 하시고 세무 상담도 하시고 또 모텔을 운영했던 모텔 황제처럼 운영에 대한 상담도 하시고, 또 사후관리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사후관리, 모텔을 운영하시면서 초보 창업자 여러분들은 시행착오를 좀 많이 겪게 돼 있거든요. 예, 본인이 시행착오를 겪어서 노하우를 쌓으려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네, 그럴 때는 유경험자를 통해서 어떤 노하우를 전수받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숙박업을 창업은 하시되 분명히 지금은 자기 자본이 있어야만이 모텔을 매수할 수 있다. 네, 분명한 지금 현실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자산가가 아니면 절대 모텔을 보유할 수가 없다. 세상이 그렇게 많이 바뀌었다. 그리고 사회의 인식도 많이 바뀌었다. 예. 예전에는 모텔 한다 그러면 명함도 못 주던 시절이 많았었어요. 제가 할 때만 해도 그랬습니다. 어디 가서 떵떵거리고 모텔 한다는 말을 잘 못했어요. 예. 근데 지금은 모텔 한다고 떳떳하게 이야기합니다. 오히려 자기 자식들에게도 모텔 하라고 합니다. 어지간한 직장 다니느니 모텔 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오히려 사돈 어른도 좋아합니다. 사돈 어른도 좋아해요. 예. 모텔 한다고 그러면 그만큼 자산가다는 거를 인정해 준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모텔 중개는 이렇게 우리가 현재 고객님들을 모시고 이렇게 중개를 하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또 모텔을 매수하기 전에 꼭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움직이시고 생각을 하시되, 너무 많은 물건을 보시면 여러분들 결정장애가 옵니다. 또 너무 많은 물건을 보시면, 그래서 물건을 보시되 정확한 분석으로 해서 많이 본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예. 모텔을 작게 보더라도 정확한 권리 분석을 임장활동을 통해서 장단점을 여러분들이 추정해내는 그런 능력을 가지시고 모텔을 보셔야지, 무턱대고 아무런 능력도 없이 모텔만 한 3, 40개 보시면 여러분들 모텔 절대 살 수가 없어요. 100% 여러분들에게 만족하는 물건은 없거든요. 내 단점을 장점으로서 커버해 줄 수 있는 모텔. 그 모텔이 이러한 단점이 있다면 내 장점으로서 승화시킬 수 있는 그런 모텔. 그런 모텔을 여러분들이 꼭 매수하셔야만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거죠. 기본적인 수익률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기본 수익률에 플러스 알파를 더 할 수 있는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그러한 활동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의 요지는 호텔 매매 물건인데요. 네, 여러분들께 모텔 황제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좀 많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사업자 여러분이나 예비 창업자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